책방에 연락해서 찾았는데 딱 보니까 내가 사인해 준 책인데 수표만 없고 책은 서점에 나왔더라고, 그 책방에. 그래서 아, 이게 자기 돈이 들어가지 않는 책은 자기 책이 아니구나. 이게 보면 과연 이은집은 뭐 하는 사람인가? 대개 보면 학생들은 아, 학교 선생님, 또 가수들은 아, 어, 이분 작사가지, 뭐 이선희 노래를 비롯해서 한 칠십 개 노래를 만들었다고 알고도 홍서범이 노래도 만들고 이게 전부 히트를 했죠. 이게 방송에서도 나오면 아, 이은집이가 나온다면 학생들만 귀를 기울이는 게 아니라 어른들도 귀를 기울이고 아주 대단한 인기였습니다. 그때 나온 책 중에 어, 그 개구쟁이 학, 아, 아, 학창 보고서 학생들 얘기인데 한 오십만 부가 나갔습니다.
합창 보고서.
또 이분이 시집을 쓰면 요즘 시, 시집 한 번 나오면 한 천 부 나가면 많이 나오는데 이분은 삼십만 부가 나갑니다. 이분 시집은 무슨 시집이면 개그 시집입니다. 이미 그때 우리나라 최초의 새로운 장르를 개발했죠. 또 한 번은 그 숲갱 어디서 그 장소를 빌려가지고 연출을 하고 연, 뭐 자기가 쓴 거 봤는데 우리나라 최초의 누드 연극을 만든 분입니다. 왜 이상한 눈을 보나? 근데 그것도 엄청난 히트를 했습니다. 그게 오늘을 통해서 우리가 이은집이란 작가를 다시 한번 조명하는 것도 참 중요하고, 그리고 우리가 사실 매일 책을 읽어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일본을 욕하고 뭘 욕하지만 결국 그 국격은 독서량에 달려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동안에 매달, 아, 매년 오백 권을 읽었습니다만은 금년부터 내가 천 권을 읽겠다. 무언가는 내가 앞장서 보여야 될 거 아니냐. 근데 사람들이 아, 그거 천 권씩 어떻게 읽느냐? 읽는 방법만 터득하면 천 권 아니라 오천 권도 읽을 수가 있습니다. 언제 한번 하루에 열 권씩 읽게 하는 방법 가르쳐주는 분을 한번 보실 테니까 한번 여러분 얘기를 듣고 결국 남보다 앞서지 않으면 뒤처지게 됩니다. 또 부모가 책을 읽으면 애들도 따라 읽습니다.
결국 나는 앞서기 위해서 노력하는가, 자리를 지키려고 하는가, 여기서 내 값이 결정되죠. 그래서 제가 오늘 내가 하고 있는 이상은에서 하는 얘기는 빼버리고 이 친구 얘기만 하는데, 얘가 길어지면 진, 진가가 없어져요. 근데 오늘 특히 더 참 뿌듯한 게 이 친구가 모함을 받아가지고 암이 걸려서 없습니다. 이게 다 죽는다고 했는데 운 좋게 살아났습니다. 이게 제가 살아나면서 이 년 전에 올 때는 내가 구십구 퍼센트 암인데 살아날 수 있는 가능성은 일 퍼센트밖에 안 됐다. 만일 살아남으면 기쁨 세상을 위해서 내 목숨을 걸겠다. 그리고 안 돼, 진짜 목숨을 걸려고 나왔는데 이제 보니까 죽기도 힘들게 생긴 것 같아. 아주 좋아졌습니다. 이게 우리가 여기 써있죠. 기쁨만을 보고 기쁨만 말하고 기쁘게 살면 기적은 나타납니다. 우리가 이 북쇼를 통해서 한번 기적을 맛보십시다. 감사합니다.